네, 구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남동구는 녹지가 많아서 그런지 제가 아주 쾌적하게 아주 <laughs> 그렇게 들어왔는데요.
음,
기분 좋게 또 주차도 기분 좋게 잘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잘 봐주셔서. 네.
네, 주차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마련해 주셨는데 남동구의 슬로건이잖아요.
네네.
구민을 편하게, 경제를 활기차게, 그리고 남동을 새롭게.
음,
자, 이제 취임하신 지 한 달 반이 넘었죠?
네, 한 달 반, 한 달 열흘 됐습니다.
열흘, 아, 정확히 기억하고 계시네요.
네네. 네네.
자, 취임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음, 지금 한 달 열흘이 지났는데요. 예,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신 남동 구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사실 지방선거 출마 결심부터 경선, 뭐 본선거에 이르기까지 어려움도 많이 있었습니다.
음.
제가 구십구 년부터 줄곧 우리 남동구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일선 생활정치 현장에 있었지만은 그 이천이십 년 사월 그 총선 출마 좌절을 겪고 잠시 남동구를 좀 떠나 있었습니다.
음.
그때 중구, 강화, 옹진 지역에서 활동을 했었는데요.
음.
그런 이유로 당내 경선에서 필요한 당원들을 많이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지방선거 전에 있었던 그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 남동구가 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그런 성적을 좀 발휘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생각해봐도 좀 쉽지 않은 선거였었는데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고 적극 지지해 주신 게 많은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뭐 남동구청장으로서 직무를 수행하는 만큼 남동 구민들께서 주신 그 말씀들, 열, 열망들 가슴에 새기고 제가 약속드린 대로 구민의 행복과 남동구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구민들의 기대가 무척 큰데요.
네.
항상 이제 말씀하시는 게 이제 초심을 잃지 않겠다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어, 롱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남동구도 역시 지티엑스 비 노선, 그리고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연장, 제이 경인선, 케이티엑스 논현역 정차 등 조속한 도시철도망 구축이 많이 필요할 텐데요.
네, 네.
어떤 방안이 있으신가요?
제 생각에는 그 도시 경쟁력을 높이는 건 교통 인프라의 확충에 있고요. 근데 특히 수도권 지역은 그 친환경적이고 정시성이 확보되는 철도 교통 인프라 확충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근데 아쉽게도 우리 인천은 철도 교통 인프라가 많이 부족한 실정이고요.
음.
현재 우리 남동구에서 진행되는 철도 사업들이 지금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뭐 지티엑스 비노선, 제이경인선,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케이티엑스 수인선 논현역 정차 이런 사업들이 좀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네. 네.
그 지티엑스 비노선 사업은 지난 칠월에, 지난달에 그 민간 사업 부분이 고시가 됐습니다.
음.
이 지티엑스 비노선은 그 민간 부분하고 재정 부분 사업으로 두 가지로 좀 구분이 되고 있는데요.
아.
지난 시월에 민간 사업 부분이 고시가 됐기 때문에 올해 내로 뭐 우선 협상 대상자가 지정되고 내년에 뭐 사업 시행자가 지정이 된다면은 아마 이천이십사 년에는 실시 계획이 승인되고 착공이 이루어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음.
그 제이 경인선 같은 경우는 그 예비 타당성 조사가 좀 진행 중이었었습니다. 진행 중이었다가 올해 일월에 잠시 보류가 됐거든요.
음.
그 예비 타당성 조사가 보류된 이유는 그 이 노선 중에 구로 차량 기지를 이전해야 하는 문제가 있는데 그 구로 차량 기지 이전을 하는 용역이 올해 십일월에 준공됩니다.
음.
그때까지는 아마 우리 제이 경인선과 관련한 조사가 이제 그 잠정 보류된 거고요.
음.
요 예비 타당성 조사가 나오면은 제이 경인선도 좀 무리 없이 진행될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청장님, 그 제이 경인선은 그 국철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네.
노선이 어떻게 될까요?
예, 예. 광명을 거쳐서 우리 여기 남동구의 요 서창동, 도림동, 논현동을 거쳐서 이제 연수, 청학역까지 이렇게 결국 수인선 청학역하고 이제 연결이 됩니다.
네. 음. 네네네네.
네네.
아, 사실 그 서울에 비해서는 많이 도시 철도가 구축이 잘 안 되고 있죠. 사실 예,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연장도 벌써 나온 지, 그 말이 나온 지가 꽤 됐거든요.
네, 많이 부족합니다.
근데 왜 추진이 이렇게 늦어지고 있을까요?
음, 인, 아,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연장, 아, 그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연장은 참 우리 인천으로 봐서는 중요한 노선이고 특히 우리 남동구 주민들께는 상당히 좀 황금 같은 노선이 될 겁니다.
네, 이 호선. 예, 예. 그렇죠.
이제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연장 좀 다양하게 추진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그 일차적으로 이제 서창에서 도림동을 거쳐서 논현동으로 가는 그 연장 계획돼 있는데 이거는 국토부로부터 승인 고시가 났습니다.
음. 음.
이미 국토부로부터 승인 고시가 났기 때문에 우리 인천시가 예산을 투입해서 사업을 추진만 하면 됩니다.
아, 예. 음.
이젠 다만 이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서창 도림 논현 연장 사업이 인천시 철도 구축망, 구축망 계획상의 사 순위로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 욕심으로서는 이 순위를 좀 사 순위에 있는 순위를 좀 앞으로 좀 당겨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 예, 예. 앞, 앞당겨야 되겠네요, 앞으로. <laughs> 네네.
기존에 앞에 있는 삼 순위 사업들이 뭐 제 생각에는 그렇게 시급하지는 않은 것 같다 그런 생각이고 또 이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또 안양하고 또 고양까지 연결이 될 계획이고요.
네네. 음. 음. 네. 아, 네.
그 안양까지 연장하는 것은 현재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상에 이제 추가 검토 노선으로 이미 반영이 돼 있습니다.
음.
그리고 고양까지 연장하는 그 사업에 대해서는 저 경기도 김포시가 주축이 돼서 용역을 현재 진행 중에 있고 올해 십일월에 용역이 준공이 되면은 아마 그 중앙정부의 예비 타당성 대상 사업으로 승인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아, 그렇군요. 음.
예, 예.
아, 빨리 성과 있는 어떤 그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음, 네.
뭐 사실 이렇게 뭐 큰 그림 말고도 임기 내 남동구에 또 현안들이 많으시잖아요.
많이 있죠. 네.
반드시 해내야겠다 생각하는 사업이 뭐가 있을까요?
음, 글쎄요. 제가 공약으로 제시했던 사업들이 이제 소래 습지 생태공원을 국가 도시공원으로 지정하는 것과 또 소래에서 한강으로 가는 백길 조성을 중심축으로 하는 소래 관광, 예, 예, 소래 관광벨트 구축도 있고요.
아, 네네. 아, 백길을 만드실 생각이세요? 네.
또 원도심 주민들에게 하천을 제공하는 만수천 복원사업, 그 다음에 또 우리 국가가 제시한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죠. 만수천. 음.
최소 주거 기준에 미달하는 곳에 거주하는 주민들이 단 한 명도 없도록 하는 정책이 좀 있을 수 있고요.
네네네. 음. 음.
그 다음에 그 주거와 여가가 병행되는 다목적 경로당 확충, 그리고 또 아이들 인성에 도움이 되는 예체능 교육 활성화 등이 있는데요.
음. 네네네. 네.
근데 현장에서 주민들께서 이런 말씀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좀 크고 미래적인 도시 인프라 구축도 좋지만은 당장, 당장 내 생활에 불편을 주는 문제들을부터 좀 해소해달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주셔서 장기적이고 좀 거창하고 큰 공약도 철저히 준비해 나가야 되겠지만은 당장 주민들에게 불편을 주는 생활 불편 해소하는 정책부터 역, 역점을 둘 계획입니다.
음. 음, 음. 그쵸. 음. 음. 음.
네.
또 남동구 슬로건도 또 구민을 편하게니까 사실 뭐 그 구민들한테 직접 와닿을 수 있는 거는 구민들이 진짜 편하게 잘 살 수 있게 해주는 거, 그거죠?
네, 네, 네. <clears throat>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다른 거 없겠죠?
맞습니다. 그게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게 제 역점 사업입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구청장으로서 앞으로 각오는 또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음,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한 구청장직을 수행한 지 한, 한 달 열흘 정도가 지났는데요.
네네. 한 달, 열흘.
좀 구청장 당선 후 취임 전까지 그리고 취임하고 어, 지금까지 정말 어떻게 하면 구민들이 필요로 하는 구정을 펼칠 수 있을까 매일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매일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한 이십 년 동안 그 인천에서 진행되는 사업들을 많이 지켜봐 왔고 또 저도 참여를 좀 해봤었는데요. 그때는 최상이라고 생각했던 사업들이 지금에 와서는 그때 왜 그랬을까 하는 사업들도 있습니다.
음.
가령 저쪽 논현동에 가면 수인선 사업이 있는데 이 수인선 사업 초기에 이거를 지상으로 하자, 지하로 하자 의견이 좀 팽팽하게 좀 나눠져 있었는데 지하로 하게 되면은 공사 기간이 많이 소요되고 또 공사 기법도 복잡하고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지하로 해야 한다는 그 국토부의 의견을 좀 수용을 했습니다.
네네. 음, 음. 음. 공사 비용도, 비용도 많이 들죠? 음. 음.
근데 지금 와서 보니 완전히 도심 한복판을 지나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좀 그때 좀 공기가 좀 많이 들어가고 소요 예산이 많이 투입되더라도 지하로 넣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음. 음.
그래서 좀 그 저희가 제시한 공약 중에서도 좀 만수천 복원 사업이나 그 소래에서 한강으로 가는 백길 조성 사업, 그다음에 저쪽 부월이동의 팔팔 체육관 재개발 사업들이 있는데 이 사업들도 뭐 예산 부족 문제, 주차 문제, 인접 지자체와 뭐 협의하는 문제 등 많은 해결해야 할 그 과제들이 있거든요.
음. 어, 예. 음, 네네. 음. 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불변의 진리도 없고 불변의 정책도 없고 그냥 제가 무리하게 추진하는 건 아니고 그 시민들과 시민단체와 뭐 관련 전문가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경청하면서 그 공론화, 공론화 과정이 중요하잖아요.
음.
그걸 거쳐가면서 최상의 방안을, 합리적인 방안을 좀 도출해 나갈 것입니다. 네.
네. 어, 소래에서 한강까지 <laughs> 진짜 낭만적인데요.
네.
뭐 새로운 수도권의 관광 명소로 또 뜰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잘 좀 추진해 주시면 <laughs> 임기 내에도.
예. 아, 그거를 좀 조금 좀 허황되다 황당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한강에서 아라뱃길을 거쳐서 덕적도로 유람선이 다녔었습니다.
네. 어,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네. 네. 네, 네. 지금은 안 다니나요?
근데 그때 오세훈 정부 때고, 오세훈 정부 때 다녔다가 방-, 원순 시정부가 와서 중단이 됐고 다시 오세훈 서울시정부가 됐으니까 제가 좀 유정복 시장님과 함께 오세훈 시장을 설득해서 아마 좀 새로운 관광산업, 먹거리 산업을 좀 만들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타봤는데. 아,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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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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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아라뱃길은 너무 이렇게 뭐 획일적으로 뭐 콘크리트로 이렇게 다 막아버린 것보다는 자연 친화적인 수로를 이렇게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아라뱃길도 뭐 당초에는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았었죠.
네. 많아, 많으셨죠?
근데 아라뱃길이 생긴 이후에 뭐 물론 뭐 어제 부평 지역에 홍수가 많이 있었지만은 아라뱃길이 생긴 후에 예전에 잦았던 홍수도 좀 많이 줄었긴 줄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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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네네네. 예.
그렇군요.
네.
어, 역시 순기능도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끝으로 물론 이렇게 청장님이 뭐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새로운 각오로 열심히 남동을 새롭게 또 국민을 편하게 해드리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시겠지만 또 국민들의 도움도 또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음. 네.
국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이제 주민 여러분, 항상 주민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소통하는 구청장이 되겠습니다. 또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정말 사회가 복잡 다양합니다. 그 다양한 만큼 주민들의 의견도 다양하게 표출되고 있습니다. 그 주민들의 의견을 모두 수용해야 하겠지만은, 모두 수용했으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못한 경우도 종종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남동구의 발전을 위한 일이라면은 때론 설득하고 때론 양보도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변화, 동, 변화와 함께 예상치 못한 어려운 일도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낮은 자세로, 더욱 배우는 자세로 초심 변치 않고 오로지 남동 구민의 행복만을 바라보고 오로지 남동구의 발전만을 바라보고 초심 변치 않고 흔들림 없이 구정을 펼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